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쉽게 이것들에 노출되고 멀리하려 노력하지만 어렵기만 한 자연주의 라이프. 그런데 생리대는? 바빠서 불편해서 불안해서 결국 가장 익숙한 패드형 생리대를 찾고 그중에 유기농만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지? 그럼 이 인증마크를 꼭 확인해봐. OK Bio Based 에코 인증. 에코 인증? 국내엔 아직 생소하지만 해외, 특히 유럽에선 친자연 소재임을 인증하는 까다로운 마크인데 별 한 개부터 네 개까지 자연 소재의 함량을 보여줘. 화학이나 석유계 소재가 아니라 안심할 수 있는 자연에서 온 소재로 만들었단 인증이지. 그런데 국내에서 최초로 최고 등급을 받은 생리대가 있다? 바로 라네이처. 와, 백 퍼센트 유기농 커버는 물론 흡수체까지 천연 흡수 소재를 사용했어. 그래서 자연 소재 팔십 퍼센트 이상만 받을 수 있는 최고 등급인 별 네 개를 받았지. 좋은데? 해외 직구 할 필요 없이 우리 주변 곳곳에서 쉽게 만날 수 있어. 예민해지는 생리기간에도 안심할 수 있는 자연 그대로의 소재를 사용한 친자연 유기농 생리대 라네이처로 이제 정착해봐.